오늘은 언약의 중요성, 언약의 중요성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어, 오늘 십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의 언약을 너희에게 반포하시고 그랬어요. 어, 이미 모세를 통해서 어, 사십 년 전에 어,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어, 모세에게 두 돌판을 주시면서 어, 중요한 언약을 하셨는데 그게 바로 율법 언약이라는 겁니다. 시내산 율법 언약. 그러면 어, 또 다른 언약이 있느냐? 이제 신약에 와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언약을 주셨는데 그것을 보고 복음 언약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율법 언약은 구약, 복음 언약은 신약. 이게 옛 언약, 새 언약. 그래서 성경은 언약의 책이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우리가 배워야 되는 것은 그 하나님이 주신 언약이 무엇인가를 깨닫고 그대로 실천하라고 우리에게 성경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어, 성경은 사람이 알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이 여기 반포하셨다, 예, 널리 예, 알려주셨다라는 말인데, 그것은 다른 말로 하면 이제 계시하셨다. 계시라는 것은 모르는 것을 알게 하신 거예요. 감춰진 것을 드러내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율법 언약도 계시고 복음 언약도 계시입니다. 사람이 연구해서 알아낸 게 아니고 하나님이 그냥 반포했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그걸 지킬 수 있도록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영이신데 유일하게 하나님을 보여주신 것이 성경이에요. 다르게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가 없어요. 성경은 우리의 눈으로 보이고 우리의 마음으로 알게 되고 성령을 부어주실 때 거기에 확실한 깨달음과 증거를 갖게 되는 것이 바로 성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 짧지만은 언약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하는 것을 말씀을 했어요. 세 가지로 말씀 나눕니다. 첫째는 구 절 상반절에 보면 반드시 지켜야 한다. 이걸 다른 말로 절대 언약이다 하는 거예요. 절대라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은 거기에 다른 여지가 없어요.
그 언약은 절대 언약이기 때문에 우리들에게는 반드시 지켜야만 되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약속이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그랬어요. 자, 우선 하나님의 언약은 어떻게 우리가 지켜야 되느냐? 마음으로 지키라고 그랬어요. 이 마음이라는 말은 <coughs> 네페시라고 하는데, 우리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주신 우리 개개인에게 주신 이 마음이 있어요. 지정의. 거기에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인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각자의 마음이라는 이 그릇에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지키기 시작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인격을 본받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영성의 사람으로 우리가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과 단절하고 욕망대로 살게 되면 우리의 마음은 타락을 해서 짐승만도 못한 그런 악마적인 그런 마음으로 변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하나님의 그 절대 언약을 받아들이는 그 이외에 다른 길이 없어요. 근데 수없이 많은 사람들은 바로 자기의 자유의지로 자기 스스로 욕망을 위해서 살기로 마음을 먹고 계속 그 방향으로 갈 때 인격이 아니라 <coughs> 완전히 악마와 같은 그런 악인이 돼가지고 자신의 욕망은 채울지 몰라도 하나님께 범죄하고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고 그리고 남는 것은 바로 영원한 형벌만 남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살고 죽는 문제고 이것이 영원과 또 영멸의 그 분기점이 바로 우리가 지키느냐 버리느냐에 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내 눈으로 그 본 일을 잊어버리지 말라 그랬는데, 우리의 눈으로 본 것을 잊어버리지 말라고 한 것은 기억, 기억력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확인한 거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어, 결코 우리가 그것을 놓치면 안 된다는 뜻이지, 우리 육안으로 본 거 가지고 사람들이 얼마나 가겠어요.
사람 눈으로 본 거는 얼마 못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율법을 영적으로 만나야 되는데 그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조심하라 하는 것도 우리의 지정의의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율법을 주실 때에는 바로 계시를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이 함께 임재하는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이 책임질을 해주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어, 더 움직여 주실 때 가능하다는 것, 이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이것이 없었던 첫 언약이 또 하나 있어요. 그게 뭐예요? 처음 사람에게 생명과는 먹고 선악과는 먹지 말라, 이런 언약을 주셨어요. 단순한 언약이죠. 에덴 동산에서 너에게 모든 과일은 다 먹게 한다. 그 중에 생명과가 들어있고, 그러나 딱 한 가지 과일을 먹으면 안 된다. 선악과는 금지해라. 그랬어요. 근데 그것은 이제 사람의 의지에, 지정의에 달려 있었기 때문에 아직 창조가 완성되지 못한 상태예요. 사람에게 영성이 아직 들어가지 않은 상태에 사탄에게 유혹을 받으니까 단순한 지정의의 결단으로는 역부족인 것이죠. 그래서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탐스러우니까 그냥 먹었대. 얼마나 단순해요. 그래서 우리가 용서도 받는 거예요. 아예 그냥 영적으로 어, 충분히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이미 완, 완벽하게 해놓으셨는데도 불구하고 선택했다면 그는 사탄과 똑같은 짓을 한 거예요. 의도적 범죄. 그는 구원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이 부족한 이 지정의 네페쉬를 이제 하나님의 영의 말씀을 통해서 새로 변화를 시켜서 구원시키려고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율법은 언약이라는 거예요. 언약. 지키면 살고 버리면 죽는다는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의 지정의가 대단히 중요한데, 우리의 지정의로 선택도 하고 거절도 하는 겁니다. 그것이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아담과 하와는 그것을 가지고 어, 뱀의 말에 순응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했기 때문에 그렇게 죄인이 되고 저주받은 자가 되고 그대로 가면 영원히 멸망할 수밖에 없는 그, 그 모든 결과가 다 그들의 지정의의 <clears throat> 선택에 달려 있었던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은 사람을 존중하고 그런 인격체로서 하나님이 약속을 했고 그것을 우리는 정말 인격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지키는 이러한 약속의 순종이 필요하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구약에서도 그 중요성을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 말씀했어요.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그랬어요. 이 생명이라는 거는 육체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영혼의 생명을 말하는 거예요. 사람이 영혼이 영원히 하나님 앞에 생명력을 가질 수도 있고 영원히 지옥에서 그 형벌을 당하, 당할 그러한 멸망을 얻을 수도 있는데 마음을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따라 달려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 아담과 하와에게 주신 그 마음은 아직 미완성이지만 하나님의 명령은 확실하잖아요. 이것은 먹고 저것은 먹지 마라. 그것도 못 지킬 그런 지정의가 아니거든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사랑하시는 것은 그들이 의도적인 <clears throat> 다 모든 것을 다 알고 의도적으로 선택한 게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이 다시 용서를 해주시고 사탄과 달리 이렇게 구원의 기회를 주시는 거지, 사람의 그 기능은 영원히 사람에게 주신 권리며 또한 책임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신약에서도 이렇게 말씀했어요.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아주 중요한 말씀인데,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clears throat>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그랬어요. 여기 지금 성부, 성자, 성령이 다 나오죠. 신약에서는 구약의 율법보다 더 완벽한 율, 그 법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의 처소예요. 처소. 그렇기 때문에 성령 안에 있는 거고 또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다 그랬어요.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우리를 작업해 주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율법은 내가 그것을 보고 내 마음을 다스려가면서 그걸 지키라고 그랬는데 그걸로 안 된다는 것을 이미 하나님은 아셨기 때문에 새 언약을 주셔서 아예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나님의 집을 여기서 만들어 가시는 것이다. 성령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지어가고 있다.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한 언약을 우리가 받았는가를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 구 절 하반절과 십 절에 보면 자손들에게 가르쳐야 한다 그랬어요. 이것이 구원은 인류 전체에게 주어진 것이다 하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그 처음 언약을 받은 자로 끝나는 게 아니다. 그는 모든 인류의 마지막 사람까지 하나님이 다 구원의 대상으로 삼으셨다는 거예요. 자손에게 가르친다고 해서 내 자식만 가르쳐주고 끝나라는 뜻이 아니라 모든 우리 후손들에게 다 알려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알게 하라 이렇게 말씀했는데 이 알게 하다라는 말이 굉장히 중요한 구약 언어예요. 야다. 야다라는 말은 체험한다는 뜻이에요. 이건 체험은 지식이 아니잖아요. 체험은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 확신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계속 말씀을 통해 반복 교육을 하면서 하나님의 영이 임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확실히 깨닫고 하나님의 진리를 확실히 깨닫도록 모든 인류에게 이 하나님의 언약을 가르쳐줘라. 다 처음에는 가르치는 거고 나중에는 깨닫는 거예요. 그 과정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에서도 가르치는 걸 얼마나 강조했는지 지금 오늘 우리는 사 장을 하고 있는데 육 장에 보면 <clears throat> 쉐마, 들으라 하면서 육 장 <clears throat> 사 절부터 구 절까지 쉐마 교육이 뭔가를 가르쳐줬잖아요. 그게 이제 율법을 들으라, 율법을 가르쳐라 그런 얘기인데 신명기 육 장 사 절에 보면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우리에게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마음, 뜻, 힘. 이것은 우리의 지정의를 다해서 하나님 사랑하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 육 절에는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랬어요. 마음에 새긴다고 하는 것은 그냥 우리의 마음에 아주 확실하게 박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지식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우리 마음에 확신으로 항상 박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칠 절부터는 그 교육을 이제 자녀에게, 그래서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고 앉아, 집에 앉아있든 길을 가든 누워있든 일어났을 때든 말씀을 강론하라. 강론이라는 것은 계속 가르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아라. 이 손목에다가 매어 기호를 삼으라는 것은 그만큼 항상 눈에 띄어야 된다는 뜻인데, 유대인들은 그거를 그대로 문자적으로 받아들여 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가죽을, 가늘은 가죽 긴 끈을 만들어서 거기다 율법을 써서 이렇게 칭칭 감아요. 그 문자적으로 받아들였어요. 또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그러니까 미간은 요 이마, 이마인데 이마에다가 에, 표 붙여서 표를 삼아라. 그러니까 율법을 아주 잘게 써서 종이에다 써가지고 조그마한 네모진 상자를 만들어 거기다가 율법을 넣고 이렇게 띠를 띄어서 여기 이마에다가 상자를 붙이고 다닌다. 표를 삼으라고 그랬다고. 문 집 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문 설주가 뭐예요? 문 기둥을 말하는 거예요. 이 기둥에다가 다 기록해 놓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들어갈 때 뽀뽀하고 나갈 때 뽀뽀하고 그 말씀을 그렇게 사랑하라는 거예요. 근데 유대인들은 그걸 아주 문자적으로 그렇게 실제로 그렇게 행해요. 근데 정말 중요한 것은 문자의 뜻을 <coughs> 그렇게 실천하라는 거예요. 문자의 뜻을, 그 문자를 그냥 그렇게 칭칭 감고 이마에다가 붙이고 들며 날며 뽀뽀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그 뜻, 그 율법의 뜻이 뭐냐, 그 뜻을 마음에 계속 마음에 새기고 살으라는 뜻이에요. 그게 시청각 교육이죠.
그런데 이렇게 문자적으로 그걸 그대로 받아버리, 받아들여서 그대로 모습만 갖추면 그게 바로 종교가 되는 거예요. 그게 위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시대에 바로 종교인들이, 그렇게 사두개인들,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장로들, 이런 지도자들이 이렇게 믿으니까 예수님이 눈에 안 보이는 거예요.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그렇게 메시아를 보낼 것을 그렇게 많이 계시해 주셨어도 그분이 예수님이라고 해석이 안 되는 거란 말이에요. 왜? 뜻을 모르니까. 그러면은 그들이 그래서 예수를 버렸는데 이천 년 동안 지금도 못 깨닫고 그들은 여전히 붙이고 뽀뽀하고 야단해. 근데 메시아를 못 깨달으면 소용없잖아요. 이렇게 자손들에게 온 인류에게 가르쳐야 되는 것은 율법의 뜻을 가르쳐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율법과 복음은 철, 하나도 틀린 게 없어요. 율법은 완벽하지를 않아요. 사람들에게 스스로 자신들이 율법을 배워서 알게끔 하다 보니까 사람의 능력이 근본적으로 부족해서 그것이 전부 사람의 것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복음을 주셔서 믿기만 하면 하나님 자녀가 되고 성령을 모시기만 하면 점점 점점 사람이 변화가 될 수 있는 그 신령한 힘을 통해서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사람을 변화시켜 가시는 거라고. 그런데 무슨 놈의 형식이 그렇게 중요해. 그러니까 종교화 될수록 굉장히 의식이 엄청난 거야. 유대인들이 의식이 엄청나요. 천주교도 의식이 엄청나다고. 그거는 다 겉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 성경 한 권 속에 들어있는 그 뜻을 깨닫지 못하면 그건 다 헛일이에요. 정말 중요한 그 메시아에 왜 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이렇게 구원하셔야 되고 왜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우리의 구원을 이렇게 완성해야 되는가를 모르면 다 말짱 도루묵이에요. 십자가 아무리 크고 대단하게 앞에다가 강단 위에다가 세워놓고 위압감을 줘도 아무 필요 없어요. 십자가가 내 마음속에 깨달아지지 않았는데 무슨 십자가를 대문짝만하게 붙여놓는다고 사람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정말 진리를 가르쳐줘야 되는 거고, 진리를 우리 안에 넣어줄 분은 성령밖에 안 계신 거예요. 그래서 복음 진리와 성령은 우리의 양손에 주신 최고의 무기인 거예요. 우리가 복음의 제사장이고 그 복음을 우리가 가진 제사장이라면 우리의 영은 반드시 거룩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안에 성삼위 하나님이 살아 계셔야 되는 거란 말이에요. 끝으로 세 번째, 십일 절부터 십사 절에 보면 언약을 체험했던 날을 기억해라. 하나님이 언약을 주신 그 디데이가 어땠었느냐를 계속 백성들의 마음속에 품게 하셨어요. 자, 모세가 시내산에서 언약 받을 때 여기 다 설명했죠. 시내산에 불이 붙어서 불길이 충천했다 그랬는데, 뭐 지금도 뭐 산에 불타면 불길이 충천한데 그거와 뭐 다를 게 있겠느냐? 그게 아니죠. 그 불길 속에 나타나셨던 하나님의 음성을 너희들이 체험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초자연적인 영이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사람들을 만날 때 영이신 하나님이 만나야 되지만 사람들은 그 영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느낄 수 있도록 이렇게 표현을 주신 것이 지금 어, 불과 어, 불길의 충천함이고, 또 하나는 하나님이 사람을 <coughs> 사람들이 느낄 수 있는 음성으로 들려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모세에게는 아예 율법을 십계명을 새긴 하나님이 돌판을 깎아서 친히 주셨다네. 이거는 뭐 빼도 못할, 못할 증거잖아요. 그래서 언약궤 속에 넣고 수백 년간 지나간 거예요. <clears throat> 이스라엘 유다가 그 성전이 파괴, 바벨론에 의해 성전이 파괴될 때 그때까지 어, 그 어, 지성소 안에 법궤에 바로 그 율법판이 들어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나 그것으로 사람들이 구원을 받지 못하고 다 타락하니까 바로 예레미야에게 그, 그 유다가 멸망할 때 그 유다의 멸망을 쳐다보고 슬퍼하고 있는 예레미야에게 예레미야 삼십일 장에 내가 다시 언약을 줄게. 내가 이스라엘에게 새 언약을 줄 거야.
너희들의 마음 속에다가 줄 거고 마음 속에서 지킬 수 있도록 줄 거야. 그게 복음과 성령인 거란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렇게 우리는 복음을 체험하고 어, 성령을 체험하는 영성이 우리 안에 살아있어야, 살아있어야 그 사람이 계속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과거는 내가 잘 믿었는데 현재는 그 믿음이, 그 복음에 대한 확신이 없고, 현재는 과거에는 내가 성령의 불도 받아서 정말 뜨거운 체험했는데 지금은 그 체험이 전혀 없다. 그러면 그 사람 믿음에서 떠난 사람이에요. 성령을 소멸한 사람이라고. 그러니까 우리 속에 하나님의 복음과 성령은 살아계시는 거예요. 과거가 아니에요. 과거가. 항상 현재인 거예요. 그 복음이 나를 계속 일깨워주고 그 성령의 신령한 힘이 나를 계속 영향력을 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이 계속 진행되어 가는 거예요. 내 힘으로가 아니라 복음의 힘으로, 성령의 힘으로. 그런데 이 복음과 성령을 잃어버린 사람은 이 말을 하면 아무 감흥이 안 와요. 아니, 나도 분명히 예수 믿었고 나도 성령 받았는데 과거형이 돼버린 사람은 아무런 감흥이 없어. 그 말씀이 속에 있어야 그 말씀이 다시 뜨거운 감동이 생기고 성령이 내 안에 계셔야 바로 그 성령으로 우리 속에서 다시 일깨워 주시는 신령한 힘이 솟아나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율법을 체험한 디데이를 결코 잊지 마라. 우리도 복음이 믿어진 그날의 확신, 성령이 임해서 나를 사로잡아 주신 그 체험 결코 잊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그걸 잊어버렸다면 그때부터는 종교인으로 자기가 신앙생활을 그럴듯하게 만들어가는 거예요. 자기가 자기를 변화시키려고 하는 거라고. 절대 변화 안 돼요. 평생 우리의 마음속에 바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하나님의 영이 항상 계시다는 거 우리의 마음속에 확신하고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